제품 추천에 앞서 좌측 상단에 보이는 유료 광고 포함 표시는 어떤 업체로부터 광고비를 받은 것이 아닙니다. 이 영상에서 소개한 제품에 대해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통해 구매하시게 되면 저는 소정의 수수료를 받게 되는 표시입니다. 이로 인해 여러분에게 어떠한 불이익이 발생하는 것은 결코 아닙니다. 혹시나 이 영상이 칠십오 인치 티비를 선택하는데 도움이 되길 바라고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통해 구매해 주시면 채널 운영에 큰 힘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지시는 하이센스 칠십오 인치 티비에 대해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요즘처럼 집에서의 시간이 많아진 요즘 좋은 티비 하나는 정말 큰 행복을 가져다 주죠. 이 티비는 로켓 설치 서비스가 제공되어 간편하게 설치를 도와드릴 수 있습니다. 또한 무료 배송으로 부담 없이 받아보실 수 있으니 정말 좋은 기회인 것 같아요. 화면 크기는 오십오 인치, 육십오 인치, 칠십오 인치 중에서 선택할 수 있어 여러분의 공간과 취향에 맞는 최적의 사이즈를 찾으실 수 있습니다. 스탠드형과 벽걸이형 중 선택할 수 있는 점도 매력적이죠. 어떻게 설치하느냐에 따라 공간의 느낌이 완전히 달라지니까요. 여러분의 스타일에 맞는 설치 방법을 선택하시면 더 멋진 인테리어 효과를 누릴 수 있을 거예요. 또한 오랫동안 사용하실 수 있는 가전제품을 위해 쿠팡 안심케어라는 서비스도 제공됩니다. 선택하신 플랜에 따라 최대 오 년까지 무상 보증 혜택을 받을 수 있으니 안심하고 사용하실 수 있답니다. 물론 보상 한도와 보험료는 각 플랜에 따라 다르니 잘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단 가전제품의 파손은 보장되지 않습니다. 유의해 주세요. 마지막으로 구매하시면 최대 오만 원의 쿠팡 캐시 적립 혜택도 있습니다. 이렇게 여러 가지 혜택이 있으니 구매하시기 전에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통해 자세한 상품 정보를 꼭 확인해 보세요. 그곳에서 원하시는 상품을 쉽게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선택이 행복한 티비 시청 경험으로 이어지길 바라며 좋은 하루 되세요. 실제 이런 상품평이 있습니다.
하이센스 포케이 유에이치디 엘이디 티비를 구매했습니다. 가성비가 좋고 미국에서 티씨엘보다 평이 더 좋습니다. 에이에스는 쿠팡에서 보증해주어 걱정이 덜했습니다. 화질이 선명하고 에이치디알 기술로 디테일이 뛰어나며 슬림한 디자인이 인테리어에도 잘 어울립니다. 스마트 티비로 안드로이드 운영체제를 사용해 넷플릭스, 유튜브 등 다양한 앱을 지원합니다. 돌비 오디오로 음질도 우수하며 에이치디엠아이, 유에스비, 블루투스 등 다양한 연결 옵션이 있습니다. 십사 년 된 티비에서 교체한 후 화질과 디자인이 놀라울 정도로 개선되었습니다. 매우 만족스럽습니다.
이 상품평에 대해 자세히 보고 싶다거나 더 많은 상품평을 보고 싶다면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해서 보세요.
안녕하세요.
하이센스 칠십오 인치 티비에 대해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제품은 정말 매력적인 기능을 갖추고 있어요. 저지연 기능 덕분에 화면이 아주 부드럽게 움직이며 게임을 할 때의 스트레스가 확실히 줄어들어요. 특히 게임 모드 피엘유에스가 결합되어 있어 최적의 게임 경험을 선사합니다. 이 모드를 활성화하면 여러분이 좋아하는 게임을 더욱 몰입감 있게 즐길 수 있어요. 육십 헤르츠 패널, 가변 세로 고침 빈도, 그리고 자동 낮은 대기시간 모드가 함께 작동하여 그래픽 카드와 화면이 완벽하게 조화를 이루게 됩니다. 이런 기술적 요소 덕분에 게임 중의 반응시간 문제에서 벗어날 수 있어요. 게임의 세계에 더욱 깊이 빠져들게 되는 경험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티비는 단순히 게임을 위한 것만이 아닙니다. 영화나 드라마를 감상할 때도 생생한 색감과 선명한 화질로 여러분의 시청 경험을 한층 더 풍부하게 만들어줄 거예요. 가족이나 친구들과 함께 즐길 수 있는 완벽한 선택이 아닐까 싶습니다. 더욱 자세한 상품 정보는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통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곳에서 이 멋진 티비를 직접 구매하실 수도 있으니 꼭 한번 들러보세요. 여러분의 생활에 새로운 즐거움을 더해줄 하이센스 티비와 함께 행복한 시간을 보내시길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하이센스 칠십오 인치 티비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해요. 이 티비는 정말로 특별한 경험을 선사해준답니다. 화면의 선명도와 색상 정밀도가 최상으로 조정되어 있어서 시청하는 순간마다 마치 현실 속에 있는 것 같은 느낌을 받을 수 있어요. 특히 동적 톤 매핑이라는 놀라운 기능이 있어요. 이 기능은 각 프레임을 세심하게 분석하고 이천 개 이상의 디밍 영역을 실시간으로 조정해줘요. 이렇게 해서 우리는 모든 장면에서 최적의 선명도와 색상을 누릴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림자와 하이라이트, 그리고 그 사이의 모든 미세한 차이까지도 완벽하게 조화롭게 표현해주니 정말 감동적이에요. 우리가 좋아하는 영화나 드라마를 볼 때 그 속의 감정이 더욱 깊게 전달되는 것 같아요. 원본 콘텐츠에 충실하게 재현해주기 때문에 이야기에 푹 빠져들 수 있답니다. 특히 어두운 장면에서의 섬세한 표현이나 화려한 색감이 살아나는 장면을 보면 정말 놀라움을 금치 못해요. 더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통해 자세한 상품 정보를 확인해보세요. 거기서 이 훌륭한 티비를 직접 구매하실 수도 있으니 꼭 한번 들러보시길 추천드려요. 이 티비와 함께라면 매일매일이 특별한 영화관 경험이 될 거예요.
안녕하세요. 하이센스 칠십오 인치 티비에 대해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이 티비는 단순한 화면이 아니라 마치 실제 경기장에 있는 듯한 놀라운 경험을 선사합니다. 스포츠 모드를 활성화하면 경기가 진행되는 동안 모든 환경이 생생하게 펼쳐집니다. 땀방울이 흐르는 선수들의 모습, 공이 날아가는 궤적, 해설자의 생생한 목소리, 그리고 관중들의 열렬한 환호까지 모든 것이 마치 눈앞에서 펼쳐지는 것처럼 선명하게 느껴집니다. 소파에 앉아 계신 여러분도 경기장 한가운데에 있는 듯한 기분을 만끽하실 수 있습니다.
하이센스 티비는 지능적으로 맞춤화된 모드를 제공하여 여러분의 시청 경험을 한층 더 특별하게 만들어줍니다. 자칫 일상에서 느끼기 힘든 그 짜릿한 순간을 집에서도 쉽게 느낄 수 있다는 점이 정말 매력적입니다. 이런 멋진 경험을 놓치지 마시고 더 자세한 상품 정보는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통해 확인해보세요. 해당 링크에서 직접 이 특별한 티비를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일상에 새로운 즐거움을 더해줄 하이센스 칠십오 인치 티비와 함께 잊지 못할 순간들을 만들어보세요.
이번 영상은 칠십오 인치 TV 구매를 희망하시는 분들을 위해 설명드렸습니다. 이 제품의 상세한 정보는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영상 끝까지 봐줘서 고맙습니다.